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에는 각기둥을 알아볼까요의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개념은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어, 각기둥에서 이제 이 각기둥을 어떻게 부를 거냐? 각기둥의 이름을 부르는 방법을 한번 이해하는 거 해볼 거예요. 두 번째는 각기둥에는 모서리가 있고요. 모서리가 있으면 꼭지점이 있겠죠? 네. 그 다음 입체 도형, 도형에서 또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 이제 높이를 정하는 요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쉬워요. 우리가 이미 뭐하고 떠올려 보면 쉽냐면 우리가 여러 가지 평면 도형 공부했잖아. 평면 도형. 뭐 직사각형, 뭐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이런 거 해봤고, 그치? 그 다음에 이런 도형들 이름 정하는 것도 해봤고, 그 다음에 높이도 이미 해봤어. 우리 오 학년 이 학기에 넓이 구하기 해봤었잖아. 직사각형의 넓이, 뭐 평행사변형의 넓이, 뭐 사다리꼴의 넓이, 뭐 이런 거 해봤으니까 그런 거 정할 때랑 비슷하다고 어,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우리가 수학에서 이렇게 평면 도형에서의 개념을 가지고 어차피 도형이니까 비슷하겠죠. 입체 도형의 방법까지 어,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사고의 방법을 우리가 수학에서 유추한다고 해요. 유추. 유추적인 어, 사고를 한다. 그러니까 약간 비슷하지 않을까? 어, 여기에 적용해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걸 유추적 사고라고 하는데 음, 들어만 놓으시고요. 음, 그런 게 또 필요하다라는 정도. 첫 번째 일 번부터 해볼게요. 각기둥의 이름을 알아봅시다. 자, 여기 친구들이 각기둥 세 개의 모양을 가지고 탐색을 해보고 있네요. 첫 번째, 그림에 있는 각기둥은 몇 개예요? 세 개죠. 하나, 둘, 세 개가 있네요. 각기둥의 두 밑면을 찾고 둘레를 색연필로 따라 그어보세요 라고 돼 있으며, 첫 번째 문제가 밑면을 찾고 둘레를 색연필로 따라 그려보세요. 자, 밑면이라고 하면 우리 기억나죠? 각기둥에서의 밑면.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된다. 첫 번째는 뭐 해야 된다? 서로 평행. 두 번째는 서로 뭐 해야 된다고 했더라? 합동인 걸 바로 밑면이라고 불렀죠. 그러면 가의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있는 요 위에 있는 얘랑 아래에 있는 요 친구가 되겠네요. 맞아요. 자, 그 밑면을 찾고 둘레를 바로 색연필로 따라 그어보라고 했으니까 어, 그어보면 빨간색으로 선생님 표시할게요. 둘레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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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가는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나의 경우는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죠. 우리 나는. 그치? 왜? 평행이며 합동인 게 나의 경우는 세 쌍이 나오니까. 그래서 제일 쉬운 건 요걸 기준으로 하는 거겠죠? 그쵸? 그렇게 하면 요렇게 될 수 있겠죠? 그쵸? 어, 선생님 다른 것도 되잖아요. 맞아요. 다른 것도 가능해요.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만약에 옆면을 이 친구로 정했다면, 그치? 아, 밑면을 그럼 반대도 요걸로 하면 되죠. 지우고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나는 다른 방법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 부분을 밑면으로 하면 반대편에 평행하고 합동인 요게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둘레를 요렇게 해보실 수도 있겠죠. 됐나요? 그쵸? 이렇게 해볼 수도 있다는 거. 그쵸? 느낌 뭐죠? 그 다음 또 하나 있죠? 요 앞뒤로 돼 있는 거. 그치? 그 다음 다의 경우는 모양이 갖고 평행하려면 바로 요 부분하고 밑에 있는 요 부분이겠네요. 그러면 둘레를 색칠해 보라 했으니까 이렇게 칠해보고 여기에 이렇게 칠하면 끝. 자, 그러면 각 기둥의 밑면은 어떤 다각형인지 써보세요 라고 했죠. 두 번째 거는 이제 가장 많은 친구가 했던 요 모양으로 해놓고 할게요. 그쵸? 요 모양이 아무래도 보기 편하니까요. 그래서 도형의 이름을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라는 거지. 자, 가는 밑면의 모양이 뭐였죠? 삼각형이죠. 그쵸? 나는 뭐예요? 바로 사각형. 다는 뭐예요? 오각형이죠. 각이 다섯 개니까. 맞아요? 그러면 각 기둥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까요? 라는 거지. 자, 삼각형 기둥, 사각형 기둥, 오각형 기둥. 그러면 형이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그치? 수학자들은 귀차니즘이 많은 사람이라고 했지. 맞아? 응. 그러면 자, 각 기둥은 뭐에 따라서 이름을 붙이면 좋을까요? 각 기둥의 이름은 결국 뭐에 따라서 붙인다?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붙인다. 됐죠? 그렇게 해서 밑면이 삼각형이면 삼각기둥, 밑면이 사각형이면 사각기둥, 밑면이 오각형이면 오각기둥, 이렇게 부를 수 있다 라는 거 생각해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생각해 보세요. 요 사각형은 뭐 정사각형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직사각형도 있을 수 있겠죠? 그쵸? 여기 어, 밑면의 모양에 따라 여기는 얘는 정사각형이 정사각형 모양이지만 밑면이 위에 있는 건 어, 얘도 정사각형 모양이네. 직사각형 모양일 수도 있고 뭐 사다리꼴 모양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아니면 뭐 평행사변형 모양일 수도 있거든요. 밑면이 다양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네는 전부 다 뭐야? 얘네는 각이 전부 다 네 개 있는 얘네들을 다 사각기둥이라고 부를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부른다는 거지. 뭐 사다리꼴 기둥, 뭐 평행사변형 기둥, 뭐 직사각 기둥, 정사각 기둥 이렇게 부르진 않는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바로 각기둥은 밑면의 모양에 따라 이름을 정한다. 뭐 정도만 알아주시면 되죠. 너무 쉽죠? 그 다음 여러가지 각기둥을 살펴보고 각기둥의 구성 요소 알아봅시다. 어, 여기서 한마디만 더. 마찬가지로 우리 이거잖아. 삼각형이라는 게 각이 세 개 있어서 삼각형, 사각형 각이 네 개 있어서 사각형, 오각형은 각이 다섯 개 있어서 오각형. 마찬가지로 기둥도 밑면이 삼각형이니까 삼각기둥, 사각기둥, 오각기둥. 아까 무슨 사고? 유추적 사고였다. 맞지? 비슷하지? 음. 다음에 정하는 것도 비슷해. 그러니까 이 번 여러가지 각기둥을 살펴보고 각기둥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세요 라는 거죠. 뭐 이 번 너무 쉽지 뭐. 그치? 직육면체, 정육면체에서 면, 모서리, 꼭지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 이 번을 가지고 뭐 공식을 외우는 뭐 그런 문제도 많고 뭐 이럴 거야. 근데 선생님은 굳이 공식을 외울 필요까지는 없다고 봐요. 그냥 이거는 여러분이 가끔 뭐 문제집이나 이런 거 보면은 막, 어, 삼각기둥에 뭐 각기둥에 뭐 면의 개수 구하는 공식, 뭐 각기둥에 모서리 구하는 공식, 뭐 각기둥에 꼭지점 구하는 공식. 근데 뭐 솔직히 공식 외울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그냥 머릿속에서 각기둥의 모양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각기둥에 특히 중요한 건 이제 밑면의 모양이겠죠? 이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다 결정되니까 그 가장 대표적인 예를 머릿속에 떠올려 보면 면이 몇 개고 모서리가 몇 개고 꼭지점이 몇 개고 자동적으로 떠오릅니다. 자, 볼게요. 음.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은 각각 몇 개인가요? 라고 했죠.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얘를 뭐라고 불러요? 우리 모서리라고 부르죠. 맞아요? 네. 그러면 가의 경우는 몇 개입니까? 모서리가 위에 세 개, 옆에 세 개, 아래에 세 개. 그러니까 몇 개? 여섯 개. 나의 경우 위에 네 개, 그치? 사각기둥이니까 위에 네 개, 그 다음 밑에 네 개, 그치? 여덟 개. 그 다음 옆에 이렇게 연결되려면 네 개. 그러니까 몇 개야?
열두 개. 어, 이거 여섯 개 잘못 썼네요. 아홉 개죠? 쏘리. 이거 아홉 개지? 숫자 수학이 안 되냐? 그지? 수학 시간인데 선생님이 이렇게 실수해. 그 다음 다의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밑면이 오각형이니까 위에 다섯 개 있고, 그치? 그러면 밑면이 있어야 되니까 아래에 또 다섯 개. 됐지? 그 다음 얘네 연결해줘야 되니까 옆에 다섯 개. 그러니까 오, 삼, 십오 이렇게 됐죠? 네. 그 다음 이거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그 다음 꼭지점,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 얘를 뭐라고 불러? 꼭지점이지. 꼭지점. 그러면 가는 생각해보세요. 꼭지점 위에 세 개, 아래에 세 개, 여섯 개, 삼, 이, 육. 나 같은 경우는 뭐야? 사각기둥은 꼭지점이 위에 어쨌든 밑면에 네 개 있을 거고 아래에도 네 개, 사, 이, 팔. 맞아요? 다 같은 경우는 오각형인데 위에 다섯 개 있고 똑같이 밑에 다섯 개 있으니까 오, 이, 십, 열 개 이렇게. 뭔가 좀 규칙이 보이는 것 같죠? 그 규칙은 이제 수학 익힘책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 거예요. 그러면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재려면 어느 부분을 재면 좋을까라는 거죠. 자, 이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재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 어느 부분을 재면 좋을 것 같아? 그렇지. 모서리를 재면 되는데 바로 요 모서리들 중에 하나. 얘를 재도 되고 얘를 재도 되고 얘를 재도 되고. 맞아요? 마찬가지로 나 요 모서리 재도 되고 요 모서리 재도 되고 요 모서리 재도 되고 요쪽 모서리 재도 되고. 맞지? 그치? 이거를 재면 이 두 밑면 사이 거리가 아닐까? 왜? 각기둥에서 두 밑면하고 옆면은 직각으로 만나니까 옆면의 모서리들의 길이를 재면 높이가 되겠구나. 아하, 그치? 쉬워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각기둥에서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뭐라고 한다? 모서리. 그치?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면 꼭지점. 방금 다 해봤죠? 그 다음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바로 뭐라고 하자? 높이. 그치? 우리 기억나지? 평행사 변형이나 이런 거에서도 이렇게 두 밑변이 있고, 그치? 얘는 밑변이라고 부르지? 얘 두 개의 밑변이 예를 들면 이렇게 정해지면 얘 둘 사이의 거리를 높이라고 했잖아. 똑같은 거야. 선생님이 뭐라 했어? 이게 유추적 사고. 됐죠? 자, 모서리 꼭지점 높이. 네, 그 다음에 높이는 옆면끼리 만나서 생긴 모서리의 길이로 높이를 알 수 있다. 방금 전에 다 해봤죠? 삼 번 마지막으로 배운 내용 점검해 보겠습니다. 육각기둥에서 육각기둥의 겨냥도에서 모서리는 파란색, 꼭지점은 빨간색으로 표시한 다음 모서리 꼭지점이 각각 몇 개씩인지 써봅시다. 자, 규칙을 알아보자 라고 하는 거죠.
모서리는 파란색으로 하라니까 모서리 먼저 위에 육각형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에 여섯 개 있지. 그 다음 선생님은 또 그 다음 아래 또 올리면 똑같은 거 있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밑에 또 여섯 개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어떻게 돼? 위아래 연결하는 거 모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에 또 여섯 개. 그러니까 모서리 수 육 곱하기 삼이 되지? 그러니까 몇 개? 열여덟 개. 됐죠? 다음 꼭지점은 빨간색으로 표시하네. 꼭지점 마찬가지로 밑면의 모양이니까 여기 여섯 개, 그치? 위에 여섯 개 생기고 또 아래에 몇 개 생겨? 여섯 개 생겨. 그치? 그러니까 아래 여섯 개 곱하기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여기 몇 개? 열두 개. 이렇게. 됐죠? 자, 이거 공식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밑면의 모양만 각기둥에서 떠올린 다음에 밑면은 위에 아래 똑같이 있으니까, 그치? 생각하고 옆으로 연결해주는 모서리의 개수도 그 밑면의 모양의 변이나 꼭지점의 개수에 따라서 연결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쉽게 해결이 될 거예요. 이번 시간에 암호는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를 빛낸 백 명의 위인들 노래에서, 그치? 알에서 나온 혁거세 신라를 세운 박혁거세로 하겠습니다. 알겠죠? 박혁거세는 신라를 세운 사람. 됐죠?